옐로우 키즈 들으셨죠?
안녕하세요.
옐로우 키즈의 제품들 가져가면서 딸기 제품 너무 맛있습니다.
직거래 홈쇼핑 하이비투비의 김승지입니다. 유통사와 함께하는 2014 대한민국 고수 상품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 그리고 또 수요일 사람들이 전시회 와서도 보시지만 만약에 못 보셨다면 옐로우키즈 검색하셔서 들어가시면 더 많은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생생한 열기를 느낄 수 있는 전시회 현장을 하이비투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역시나 저는 또 다음
저는 지금 강화 약쑥마당인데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회사 소개 한번 해주세요.
예, 저희 강화약쑥마당은 2008년에 설립해가지고요. 지금까지 국민들의 건강을 책임지려고 노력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제품 설명.
예, 저희 이 강화약쑥마당의 주력 제품은요. 예, 요 약쑥 진액 골드인데요. 예, 이거는 강화약쑥은 오래 묵으면 묵을수록 좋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보통 3년 정도 이렇게 묵히는데 저희 강화약쑥마당에서는 5년 동안 묵힌 쑥을 가지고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섭씨 60도에서 72시간, 3일 동안 이렇게 추출을 해내요. 그러니까 높은 온도에서 하지 않고 저온에서 하기 때문에 약성이 다 살아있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그 쑥차는요, 저희가 올해 쑥, 작년 쑥을 이제 단호하고 가을에 수확을 하게 되는데요. 그 수확 전후 한 달에 이제 쑥 상부잎만을 채취해 가지고 센 불에다 덮어서 만든 그런 제품입니다.
이 숙환 같은 건
예, 이 쑥환도 5년 된 쑥을 가지고 만들었는데요. 이 쑥을 분말로 만들어서 강화 찹쌀을 고두밥을 만들어 가지고 말려 가지고 다시 환을 빚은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세척 다 들어갔고요. 예, 아주 곱게 분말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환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홍삼 같은 거 있는데 소개해 주실 수 있으세요?
예, 이거는 발효한 제품인데요. 발효 쑥홍삼환이거든요. 발효한 제품은 아시다시피 발효하게 되면은 약성이 업그레이드가 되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생쑥을 효소를 만들어 가지고 3년 동안 저장했다가 그 쑥 효소, 쑥청을 가지고 이제 이 쑥환 만들듯이 이제 가루를 내고 이렇게 가지고 한 제품을 다시 이 쑥 효소에 재발효를 시킵니다. 다시 발효를 시켜가지고, 그리고 이제 홍삼하고 하수오, 백출, 건강 계피 이렇게 혼합해서 환을 빚어놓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제품을 드시게 되면 변비는 물론이고 이제 수족냉증 이런 데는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보는 그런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뭐 소비자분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을까요?
예, 강화약쑥은 수족냉증이나 그리고 이 아랫배 차가운 분들, 그리고 이제 대사성 질환 혹은 또 이제 항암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습니다. 강화약쑥 한번 드시면은 몸소 체험하게 되실 겁니다. 강화약쑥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